안녕하세요, 막소니입니다. 조금 있으면 순차적으로 TJ 쿠폰을 준다고 하는데요. 영인, 열인, 연변 실패 경험이 있으니 벌써부터 두근두근합니다. 택진이 형 쿠폰이 8시에 지급된다면 저는 7시부터 설레일 <laughs> 것입니다. 어린 왕자 같았나요? 죄송합니다. <laughs> 자, 쿠폰을 기다리면서 베오라의 성장 상자부터 해결해 보겠습니다. 45레벨까지는 신탁을 주고 50레벨과 55레벨은 2짤 캐시 팔찌를 줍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강화 주문서는 안 줍니다. 젠장. 신탁의 보상은 희귀 제작 비법서 쪼가리와 명예코인 그리고 신탁의 증표를 줍니다. 잘하면 비법서 제작 시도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일반 퀘스트 받는 건 빠르게 넘어가고 위세와 가오의 팔찌 강화를 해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캐시 주문서는 삘 받아서 지를까봐 삭제했습니다. 아, 젠시형 주문서도 같이 넣어주지 진짜. 일단 주문서를 위해 팔찌를 하나 사줍니다. 제가 쌍으로 3짤 팔찌를 착용하고 있는데 둘 중 하나만이라도 3이 뜨면 좋겠습니다. 일단 강짤부터 고고싱. 따당 따당. 오, 개이득입니다. <laughs> 말이 무섭게. 자, 바로 가보겠습니다. 또 바로 갑니다. 나이스. 제가 착용하고 있는 것과 합쳐서 축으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재련을 지워주고 축복을 부여해줍니다. 나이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spec up을 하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사실 이거 <laughs> 요거 지금 제가 편집해서 그런데 재련 지워주는 거 모르는 것 때문에 이거 왜 합성 안 되지? 그 생각. <laughs> 아직 어린이입니다. 어린이. <laughs> 자, 명중이 1 증가했습니다. 오, 나이스. 그리고 장비 강화 신탁이 완료되었네요. 비법도 도전도 가능한가요? 어디 보자. 무기가 가능합니다. 비법서는 제가 전문입니다. 일단 제작을 눌러놓고 한번 취소 후 재빠르게 다시 제작합니다. 그럼 이렇게 실패를 합니다. <laughs> 실패의 쓴맛을 보고 우울해하고 있는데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TJ 쿠폰이 왔습니다. 형 제발 한 번만 주라, 한 번만. 아가시온부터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사실 아가시온은 욕심이 없습니다. 자, 바로 확인. 자, 재물 완료입니다. 형 제발 부탁드립니다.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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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오, 나이스 오브입니다. 말해라 제발. 말해라, 말해라, 말해라. 아, 제발 말했으면 좋겠습니다.
쉣. 아, 진짜 씨. 오씨, 엠포 회복. 데미지. 치명타. 오, INT. 그래도 컬렉션이 많이 올랐습니다. 아쉽지만 이걸로 만족하고 다음 기회를 노려야겠습니다. 아차, 제가 황금마차에서 축생돌과 정돌을 샀는데요. 린2M 생활 처음으로 축을 발라봅니다. 여기서 마저 배신하지 않겠죠. 뭐에다 바를까 고민하다가 그나마 가장 고강인 지령기고기로 결정했습니다. 자, 이거라도 좋은 거 하나 주라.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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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어디 보자. 피회복이 잘 되니 죽진 않겠네요. 아이씨, 젠장. 에이씨, 이씨, 괜찮습니다. 저는 아직 축생돌이 있거든요. 나이스. 캐시 티셔츠가 INT가 2가 붙었었는데요. 축생돌이만큼 대박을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위로로 <laughs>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아, NC형 진짜 너무하네. 그럼 다음에 좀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